고반발 비거리. 도대체 뭐가 제일 멀리 나가지? 진정한 고반발을 가리는 공개 비거리 테스트. 놀라운 결과, 확실한 차이. 고반발 볼 중엔 볼빅 마그마가 최고. 비거리 넘버원 볼빅 마그마.
안녕하세요. 김소영 프로입니다. 이번엔 앞발 내리막에서의 샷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앞발 내리막에서 샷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먼저 체중이 앞으로 쏠릴 수가 있어요. 샷을 하면서. 그래서 스탠스를 잡으시고 평상시보다 조금 더 구부려 주심으로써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게 어드레스 잡아주시고요. 또 에임도 평상시보다 많이 우측으로 휘는 공이 나올 수 있고 거리도 짧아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 클럽을 더 잡으시고 에임을 많이 왼쪽을 보고 치시면 됩니다. 또 샷을 하면서 너무 과도하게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해서 스윙을 크게 하다 보면요, 이렇게 우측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불안정한 피니쉬를 잡을 수가 있는데요. 그렇게 되면 더 크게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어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